자, 코사인 파이 x 그래프 그려야 되겠지, 그치? 자, 그립니다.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할까? X축 요렇게 갑시다. 됐어요? 자, 코사인 그래프 그리면 되는데 1 마이너스 1. 자, 딱 보고서 이 기울기가 5분의 1이란 말이야, 그치? 5분의 1이니까 어디까지? 자, 5, 6까지 한번 해보자고, 이렇게. 1, 2, 3, 4, 5, 6. 여기 가보자고. 됐습니까? 자, 코사인 그래프 주기 얼마예요? 주기. 파이 x니까 주기 2지, 2. 자, 코사인 그래프 어떻게 나와야 돼? 자, 2까지 코사인 그래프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반 정도는 내려갔다가 요렇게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여기다가 요렇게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됐어요? 자, 또 여기서 여기까지는 또 반 내려가야 되지. 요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되고, 그치? 여기서 또 올라가서 이렇게 되고, 그치? 또 여기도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 됐습니까? 자, 쭉 가는 거야. 이렇게 또 내려가겠지, 이렇게. 자, 5분의 1 원점 지나고요. 원점 지나고. 자, 기울기가 얼마야? 5 지날 때 1, 여기 지나네, 여기. 됐죠? 자, 그러면 그래프가 요렇게 가겠다. 자, x는 0 이상이니까 여기서부터야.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기 2점 지나는 순간부터는 1보다 크니까 안 만나겠지, 그쵸? 자, 그래서 5개. 이렇게 나와줍니다. 오케이.